저기요, 최승영 씨.
네?
미국이랑 캐나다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올라요?
아무래도 영어죠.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일단 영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세계 사람들을 다 이을 수 있는 게 영어이기 때문에 영어는 꼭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제가 영어를 할 줄 알아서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정말 잘 즐긴 것 같고요. 만약에 제가 영어를 하지 못했더라면 정말 아쉬웠을 것 같아요.
생활 영어는 자신이 있는데 막상 화학 공부 같은 거 하니까 하나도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겠어요.
아니요, 못 알아들었어요. 사실 외국인 앞이라서 자존심 상해서 끄덕끄덕거리긴 했는데 뭐 어쩌겠어요, 못 알아듣는 걸.
생활 영어는 잘 돼서 지하철 탈 때는 문제가 없었어요.
English is so important because you can get around anywhere with English. Most people speak English, and it just opens so many doors because you can get work, you can travel, you can it's necessary, I think, now in this world to speak English.
아, 맞다. 저 지금 외국인들이랑 사진 찍으러 갈 건데 같이 가시겠어요?
Hello. Can I take a picture with you?
Okay. Okay. You have a question about
Nice to meet you. Bye.
그렇다면 저도 질 수 없죠. 빨리 따라오세요.
Les passagers qui souhaitent se porter volontaires pour faire enregistrer leurs bagages de cabine jusqu'à la destination finale sont priés de s'adresser dès maintenant à l'agent de poste.
We may not be able to accommodate all carry-on.
Baggage on Air Canada Flight 413.
제가 아는 어휘량도 적었고 회화 아는 것도 적었기 때문에 대화하는 데 있어 한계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인터뷰를 하면서 좀 더 어휘량도 늘리고 회화도 더 늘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공항에서 수많은 외국인들과 인터뷰하며 약간 저의 부족한 점을 깨달았던 것 같아요. 더 구체화해서 질문하고 싶었지만 영어가 부족했기 때문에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어요.
영어는
영어는 영어는
영어는
영어는
뚫어뻥이다.
English다.
세상이다.
필수다.
사랑이다.
너 내 이름 부른 거 같은데? 영어는 공포다.